자, fx가 kx 더하기 2sin x 그 값을 가지면 안 된대. prime x 찾는다. 아, 그리고 얘 정의역이 뭐 나왔어, 안 나왔어? 안 나왔네, 그냥. 전체에서 나오는 거죠. 자, f prime x. 얘는 누구냐면 k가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더하기 얘가 2 sin x니까 2 미분하면 2 cosine x 이렇게 되죠. 자, 얘 그래프가 무슨 값을 가지면 안 돼? 그 값을 가지면 안 돼. 우선 2 cosine x부터 좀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. 2 cosine x. 우선 2 cosine x 그린다. 그냥 한 텀 넘는 것만 한 바퀴. 이렇게 되는 거죠. 얘가 2 cosine x니까 얘가 2가 되는 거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. 야, k 값이 0이라면 얘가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. 됐어? 자, 근데 내가 k를 더했으니까 여기다 k를 더한 값이 누구냐면 더하기 k. 그 다음에 여기도 더하기 k가 되겠지. 그러니까 축 자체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다고. 알았어? K가 양수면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음수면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야. 됐어? 그래서 얘 축을 지워서 생각해 볼게. 잘 봐, 이제. 이제 이 곡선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. 얘가 prime.
자, 만약에 축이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축이 이렇게 딱 걸렸어. 여기. 얘 Y축이고, 야, 축이 이렇게 걸렸어. 여기. 여기 이렇게 딱 걸렸다고. 그럼 당연히 도함수의 부호가 변하지요. 양수, 음수, 양수로 변하니까 극대극소가 있는 거지. 됐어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축에 얘가 걸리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러면 축의 마지노선을 한번 보자. 위로 더 올려. 얘 축을 여기까지. 여기까지 축을 올리거나 여기까지 축을 올려도 상관없지. 그럼 얘 도함수 값은 항상 뭐가 되는 거야? 음수가 되는 거니까 극대극소가 존재하지가 않아. 항상 감소야. 됐어? 세림아. 따라서 비교를 해야 될 게 K 플러스 2죠. K 플러스 2라고 하는 게 얘 축보다 밑에 있어야 돼. 축보다 밑에 있다는 거는 0보다 작아야 돼. 즉 K 플러스 2라고 하는 게 0이랑 같거나 작아야 돼. 그럼 K는 누구 이하? K는 마이너스 2 이하. 선생님 얘밖에 없어요? 아니. 얘가 그래프가 쭉 위로 올라가서 축이 어떻게 되는 경우도 있어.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, 축이. 됐어? 그러면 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얘는 항상 양수네. 그러니까 뭐가 나와? 증가네. 극대극소 있어 없어? 없네. 따라서 K-2는 또 누구랑 싸워야 돼? 축 0이랑 싸워야 돼. K-2는 누구보다 커? K-2는 0보다 커. 그리고 는 들어가. 자, 얘 넘어가게 되면 K는 누구 이상? 2 이상. 그래서 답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2 이하, 그 다음에 2 이상. 됐어? 아, 양의 정수, 에이, 범위가 아니구나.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이니까 누구야? 2가 답이죠. 자, 넘겨봐. 하이. 여기서 조금 오타가 생겨갖고 거기다가 좀 체크 좀 해주세요. 1번서부터 좀 봐봐. 1번. 스텝 1 1번. 두 곡선 y는 a-2 코사인 제곱 x, 그 다음에 y는 2 sin x가 교점에서, 거기다가 이렇게 적어서 교점에서 공통인 접선이야. 교점에서 공통인 접선. 그렇게 필기 좀 해서 교점에서 공통인 접선. 야, 그 다음에 그 밑에 범위가 나왔지? X는 0 초과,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미만이잖아. 거기다 는까지 추가. 그러니까 0 이상 2분의 파이 이하, 는 추가. 는. 0 이상 2분의 파이 이하야. 는 추가. 그 다음에 편한 게 없지. 오케이.
자, 이거 빨리 필기하시고요. 빨리 앞에 거 빨리 본다. 다시 정리하고 질문할 거 질문하고.